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건강하셨죠?
네. 건강한데 매번 매주 똑같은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네.
도대체 이게 언제쯤 잠잠해질런지.
한국은 이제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익숙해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그 새로운 감염자 수가 100명에서 줄질 않더라고요. 계속 새로운 문제가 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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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더 줄고 아무튼 또 완치자가 많이 생기고 일단 돌아가시는 분이 없어야지 좋겠죠.
매일, 그죠? 네. 그러니까 사망자 숫자로만 보이니까 이렇게 아무 감흥이 다들 없으신 것 같은데 그 주변 가족들은 너무 황당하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저도 뭐 아내랑 이제 매주 뭐 이렇게 집에서 미사 드리는데 아무튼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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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모두들 건강하게 이 위기를 잘 이겨내시길 바라고요.
네.
뉴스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소장님 유튜브 매일 아침 잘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점점 더 동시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생방으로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보시니까 네, 이렇게 말실수도 좀 조심하시고 네.
네. 네. 솔직히 말실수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뇌하고 입이랑 따로 놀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말은 뭐 그러니까 좌쪽을 얘기하는데 입은 우쪽을 얘기할 때도 있고.
아이고.
근데 이제 그 맥락 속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네.
제가 이제 그 이게 저 녹화를 해보기도 해보고 생방송을 해보기도 해봤는데 생방송이 훨씬 더 전달력이 강하더라고요.
되게 신나 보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유튜브 보면 VIP가 회원들이 매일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감사한 일이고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또 그 VIP 이제 멤버십 회원들을 위한 콘텐츠들은 또 매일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마 일반인들은 못 보실 텐데 솔직히 그게 더 알짜요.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뭐 비싸지 않은 금액이고 월 7,000원 정도로 뭐 정말 알짜 정보, 그건 특강 이상의 정보 갖고 가시는 것들이니까 가입하셔갖고 예, 좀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찬 내용이 많아서 네.
지난주에 토요일 날 특강도 했잖아요. 멤버십 대상으로. <laughs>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있어요.
예.
지금 원래 정규 강의 꾸준히 하시기로 했는데
4월 달에 했어야 되는 시기 타이밍이었죠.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이 너무 힘들어서 온라인으로 계획하시고 있다고 들었어요.
예. 네, 일단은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시기성도 있기 때문에 4월 달에 중순부터 집값 상승 선도 지역이라는 주제로 해갖고요.
네. 네.
30강 합니다.
집값 상승 선도 지역이라는 거는 누가 붙인 네이밍이죠? <laughs> 아, 진짜요?
국토교통부에서 지어진 예, 이름이죠.
그 집값을 상승하는 우등생들 이런 의미인가요?
일단 뭐 그런 지역으로 책정이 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릴 것은 집값이 상승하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들이고요.
<laughs> 네. 네.
정부랑 아마 크게 다르진 않을 텐데 그 지역을 어떻게 봐야 되고, 그러니까 투자 목적이든 실거주 목적이든 아무튼 공부하는 목적으로서 30개 지역을 면밀하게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한강은 한 30분 전후로 할 예정이에요.
그럼 30개 지역, 그 지역당 30분 정도 하시면 30강이 올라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아, 그러면 그건 어디에서 저희가 이용할 수가 있죠?
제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 연구소라는 카페에서 모집을 할 예정이고 거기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방분들 굉장히 아쉬워서 많이 하셨는데 정규는 제가 거의 안 했거든요.
네. 네.
지방분들도 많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지역 바로 올릴 겁니다.
언제쯤 공지가 올라오실 예정이죠?
아마 이번 주에.
네.
그리고 아무튼 뭐 이게 서울 수도권 이야기긴 하지만 지방도 있어요. 뭐 대구 같은 경우는 당연히 들어갈 거고 부산도 일부 늘 예정인데 그 지역을 그러니까 이렇게 집값 상승 선도적으로 하는 이유는요. 이 30개 지역만 공부하면요. 전국에 있는 어떤 지역 다 적용하셔도 그대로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30개만이라고 하셨는데 30개면 진짜 많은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트래킹을 하는 시계열적으로 분석을 하는 지역이 총 178개 지역이에요.
네. 네.
거기서 30개 지역 뽑은 거니까 예, 아마 좀 더 <laughs> 깊이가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소장님 그러면 그 카페 이름 다시 한 번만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기도 하고요. 예, 스마트 튜브 부동산 조사 연구소입니다.
네.
김학렬로 치셔도 나올 거예요, 아마.
카페명이요.
네네.
네이버 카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뉴스 브리핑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한경 비즈니스 기사고요. 반가운 분 칼럼이 실려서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코로나19에 휘청이는 부동산 시장, 전고점 회복까지 최소 22개월 걸릴 것. 외환위기 이후 5번의 하락기의 공통점, 그리고 투자는 내일이 아닌 모레를 향해 가는 일이라는 내용으로 소장님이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시죠. 아기곰의 부동산 산책이라는 칼럼이에요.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그 제목만 보고 딱 든 생각은 그 전고점의 기준이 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제가 강의하는 이론, 책에 썼던 이론, 뭐 칼럼에 썼던 이론들, 그러니까 아기오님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또 거기다가 또 제 나름대로 또 이론을 또 붙이기도 했는데 기본적인 게 그렇습니다.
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상향을 해요. 그래프 자체가 직선으로 쭉 우상향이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하는데 이게 이제 금융위기가 97년도에 있었고 그 이후로 5번 정도 전국 아파트 기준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하락하고 상승하는 것들을 분석하게 되면은 다음 상승기 하락기에도 좀 미리 대비할 수 있다. 예, 그런 취지로 칼럼을 쓰셔주셨고요. 굉장히 내용이 좋아서 저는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꼭 기록을 해주셨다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이제 언제 5번이 있었냐면 최근에 98년도, 2005년도, 2009년도, 2013년도, 2019년도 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아마 지금 잊어먹은 것 같다고 느끼시겠지만 아마 생각해보면 그때그때 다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저도 똑같은 분석을 했었는데 하락하는 기간이 더 짧고요. 상승하는 기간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락은 확 느낌이 오는데 상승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늘 이게 이제 고수와 하수 나누기 좀 싫지만 이제 고수와 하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고수들은 상승기 초입에 그것들을 본능적으로 아는 것들이고 상승기 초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하수분들은요, 이미 충분히 많이 오른 상태에서 누적으로 보니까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거 보고 뒤늦게 들어가시는 겁니다. 근데 하락할 때는 쭉 빠지기 때문에 충격이 되게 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놀래가지고 바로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하락기 같은 경우는 짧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은 짧게 하락하고 언젠가 또 회복이 될 텐데 그 타이밍을 오히려 거꾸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경종을 울리는 칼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집값상승 선도 지역 30개 지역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마 이런 논리로 해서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해서 말씀드릴 텐데 중요한 거는 과거랑 유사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다른 모습이고요. 집값이 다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집값이 올라가지 않는 게 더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미래에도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어떤 입지고 어떤 상품인지를 좀 면밀히 분석해 볼 필요는 있는데 그 기초 자료로서 이번 칼럼이 굉장히 좋은 교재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소장님도 지금 아기고님 의견처럼 최소 전고점 회복까지 22개월, 최소 22개월이 걸릴 거라고 보시는 의견인가요?
저는 아직 하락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락을 할 경우, 아기님도 그걸 제목이 그렇고요.
네. 네.
하락을 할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락 같은 경우는 워낙 급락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휘둘리지 말고 그때부터 이제 22시간 원만히 오를 테니까 그 사이에 좀 기회라는 요인들을 잡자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늘 위기랑 기회는 같이 온다는 말을 하는데 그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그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직 하락은 하지 않았는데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좀 걱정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제 말도 안 되게 묻지마 투자를 한 것이 아니라고 하면 말도 안 되게 묻지마 투자를 하신 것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정말 가치 분석을 정확히 하셔갖고 미래 가치가 있다는 것들을 판단한 다음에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고점 회복 시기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지방 사람이 강남 급매 3채 중 1채 샀다. 강남 3구 아파트 매매 중 외지인이 30%, 2억 낮은 급매 노린 지방사람. 진입장벽 낮아져 실거주 목적 추정. 2억 낮은 급매면 진입장벽이 낮아진 건가요? <laughs>
이게 유튜브 생방송 안 들으셨던 분들은 모르실 것 같은데 유튜브 생방송 제가 한 세 번에 걸쳐 말씀드렸거든요.
네.
어떻게 급매랑 실제 가격이랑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좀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다 지난주에 올라왔던 유튜브 라이브 한번 다 보세요. 제가 녹화를 다 올려놨으니까. 뭐냐면요. 이게 급매, 급락 시장이 아니라도 일반적인 시장이라 하더라도 매물이 좀 있잖아요.
최고가 아파트, 같은 단지인데 최고가 세대랑 같은 평형인데 최저가 세대랑 가격차가 이미 한 5억에서 7억이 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게 거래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죠.
뭐 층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고 그다음에 뭐 향, 남향인지 뭐 서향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조망이 어떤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타입, 네, 향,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동의 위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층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평면 타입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걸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로 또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은 이것들이 가격 격차가 나는 것들은 그런 이유가 아닌지 일단 먼저 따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같은 조건, 그러니까 똑같은 평형, 똑같은 타입, 똑같은 층인데 같이 빠졌다. 그런 것들은 다 하락한 거 맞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사인이 아니라고 하면 단순히 호가만 하나 두 개 움직인 것 같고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또 드려보고 싶은 것들이고, 이 기사의 주제는 뭐냐면요. 지방 사람이 강남 급채 세 채 중 한 채를 샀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그러니까 이걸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2012년도까지, 2010년도부터 2012년도까지 서울이 굉장히 급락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2012년도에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누구냐면요. 뭐 서울에 계신 분들이 일단 절대 다수 좀 많지만 꽤 많은 지방 분들이 올라오셔갖고요. 서울을 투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이유가 2009년도부터 2012년도까지 지방이 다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한 지역들 같은 경우 평당 1,000만 원이 다 넘어가는데 서울에 딱 왔더니 평당 1,000만 원 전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비싼 줄 알았더니 거의 더블 스코어 3배 차이 날 줄 알았더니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입지가치 분석 안 하고 그냥 바로 다 산 거죠. 근데 그것들이 지금 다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됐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객관적으로 비교를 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인 거냐면은 지금 서울이 최근 한 1년 동안 거의 안 올랐어요. 이 말씀 드리면 또 이상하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 텐데 생각보다 안 올랐어요. 왜 그러냐면 2017년도부터 19년도까지 서서히 올랐다고.
하긴 뭐 작년에도 비쌌고 <laughs> 올해도 비싸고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서울이 이제 그 2017년도, 18년도, 19년도 초반까지 올랐던 그 추세대로 누적을 한 것은 많이 올랐지만 올라가는 모습이 완만하다 보니까 거의 지금 정지된 상태이거든요. 근데 서울 빼고 수도권 지역들, 기타 지방 지역들, 지금 지방에도 10억 클럽 찍은 지역들이 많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었잖아요. 지방이 84제곱미터가 10억이야? 서울 올라왔더니 10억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 것들이죠. 근데 그 똑같은 논리로 강남이 이 정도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분들 느낌에 강남 평당 1억 아니었어? 딱 왔더니 평당 5천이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러니까 속마음은 1억으로 계산하고 왔는데 딱 와서 보니까 평당 7천이야. 생각보다 비싸지 않다는 것들이죠. 근데 그래도 비싸잖아요. 절대 가격이. 비싸죠. 근데 강남 그러니까 지방 분들이라 하더라도 돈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국에 있는 5천만들이 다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을 지방 부자분들도 사실 수 있는 거잖아요. 부산에서도 뭐 100억대, 200억대, 300억대 자산이 가지신 분들이 꽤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이 사실 수 있는 거고 대구도 마찬가지고 대전도 마찬가지고 광주도 마찬가지고 지방 유지분들은요 땅 되게 많잖아요. <laughs> 그거 조금만 팔면은 강남 아파트 우습게 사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들이 이걸 살 만큼 매력적인 가격대인지 상품인지를 지금까지 판단을 안 했었는데 지방 부동산이 워낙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 확실한 부동산 상품들을 찾다 보니까 강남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건 외국인 분들도 마찬가지 접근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지방 분들이 판단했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은 급매라고 판단했던 것들이고 아마 자기 마음속에 데드라인이 있을 텐데 그 데드라인에 오게 되면은 사는 거예요. 근데 그 가격에 갔더니 급매가 나와서 갔더니 없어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중개업소한테 이제 대기번호를 받고 걸어놓는 거죠. 요 가격 혹시 이 가격대에 급매가 나오게 되면 알려주세요. 지금 그런 추세가 그런 지금 행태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게 이 기사의 주요 내용이었었어요. 네, 그만큼 한 발 물러서 보게 되면은 내가 강남 안에서만 살면 이게 비싼지 싼지 잘 모르는데 한 발 떨어진 상태에서 보게 되면 이게 좀 객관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집값 상승 지역 30개 지역 생각을 한다는 이유가 중에 하나가 30개 지역 이외의 지역을 분석하실 때 그게 도움이 된다는 얘기니까요. 예, 어떻게 보시는지 알게 되니까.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다음 헤럴드 경제 기사입니다.
네.
5호선 하남선 개통 7월 말로 연기, 코로나19 여파 돌발 변수 여전. 지하철 5호선 하남 연장 신규 인력 교육 시운전 이달 중 재개. 코로나19 확산세 심각해지면 7월 개통도 장담 못해 라는 기사예요.
네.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많이 답답하시겠어요. 네.
지금 살고 계신 분들도 답답할 거고요. 왜냐하면 하남 같은 경우는 이미 5호선 들어온다고 한 지가 10년이 넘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곳에 이제 지하철이 오면 출퇴근이 좀 편리하겠다 싶어서 이사 가신 분들은 너무 오래 기다리셨네요.
네. 그러니까 제 후배도 제가 추천해서 미사 강변도시 들어간 친구가 있어요.
네, 네.
자이. 저를 만날 때마다 뭘 사주죠. 형님 감사하다고. 덕분에 2배가 올랐다고 하면서 <laughs> 그런 분이 계신데 그 친구가 벌써 이사한 지가 3년이 넘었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그 친구는 거기서 출퇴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결국 아직도 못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는 것들인데 지금 그래서 이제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밀리는 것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특히 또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 정국 때문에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뭐 누구 잘못도 아니기 때문에 공사 자체를 할 수가 없어서 마무리를 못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제 생각에는 몇 개월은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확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아직
그래도 올해 안에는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네.
이거 2차 구간은 내년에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거 12월 원래 개통이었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내년까지는 될 거 아니에요. 이건 거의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지금 아직 삽을 못 든, 그러니까 착공을 못한 것들이 많을 텐데 그것까지 밀릴까 봐 좀 살짝 걱정이 되긴 해요. GTX B하고 C 같은 경우는 시작도 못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바로 옆 지역이죠. 9호선 4차 연장이 있는데 그것도 지금 착공을 아직 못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아무튼 강동구 여기 하남 요쪽은 9호선과 5호선이 역세권이 더 추가됨으로써 호재가 발생해서 지역 프리미엄이 올라갈 수 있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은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아무튼 9호선, 5호선의 빠른 착공과 준공을 기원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땅집고 기사입니다. 국내 부자들 6년 만에 부동산 비중 줄였다. 2020 Korean Wealth Report.
네.
한국 부자들의 자산관리 방식 및 라이프 스타일. 하나금융경제연구소가 이달 2일에 발간한 한국 부자 보고서라고 합니다.
네.
네. 여기 내용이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60장이에요. 60장.
네.
61장 정확히 제가 뽑아갖고 저도 오늘 아침 좀 보다가 왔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주에 한번 멤버십 대상으로 특강 한번 해드릴게요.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많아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요 기사에 나온 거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리포터가 부자 리포터인데 제일 좋아하는 거는 국민은행 걸 솔직히 제일 좋아하고요. 그거는 이제 7, 8월 달에 나와요. 작년에는 9월 달에 나와서 좀 늦게 나왔었는데 아무튼 상반기 때는 하나은행에서 나오고 하반기 때는 국민은행에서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상반기에 나온 이제 하나은행 리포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부자 리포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자들이 어떻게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는지. 제일 재밌는 게 여기서 보면 부동산 자산 비중이거든요. 총 자산 중에서 보면 이런 겁니다. 결국은 지금 작년 그러니까 2018년도 이건 전년도 그 분석 기준이니까 53%가 부동산 비중이었다라고 하면은 2019년도는 이제 51%가 됐죠. 네. 근데 이거는요 이렇게 단순하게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잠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수익이 증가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금융자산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자산이 빠졌다는 게 아니라 부동산 자산은 그대로 있는데 다른 수익이 올라갈 수 있는.
네, 네. 다른 수익이 더 많아졌다는 거죠? 네.
그래서 자산이 증가해서 부동산, 그러니까 이제 금융 자산이 증가해서 부동산 자체 적어 보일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건 분명히 분리해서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1%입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일반 세대를 분석을 해보면 이게 부동산 자산이 90% 이상인데도 꽤 많고요. 70%에서 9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 세대보다는 부자들이 확실히 금융 자산이 많구나. 그리고 금융 자산이 많은 쪽을 부자라고 할 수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알 수 있었고요. 부자들이 또 최근에 금융상품 변화도 선호도가 변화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선호도가 증가한 게 그 외국 자산이 증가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정기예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자도 없는데 예금을요?
현찰을 갖고 있는 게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 제 주변에 이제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금융 주식 비중을 많이 줄이고 현찰을 많이 확보했습니다. 아마 이제 이번 주에 제가 김철광 위원 모셔갖고 김철광 대표 모셔갖고 주식 얘기 들어볼 텐데, 그러니까 현찰화를 많이 해놨더라고요. 왜냐하면 좀 위기가 왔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찰이 많이 쌓여 있었던 거죠. 그에 비해서 지금 주식을 투자한 거나 뭐 사모펀드라든지 뭐 지속 연계 상품 이런 것들은 좀 단기 투자 상품 같은 경우는 줄었었대요. 이게 작년까지 2019년까지의 일입니다. 결국은 현찰 비중을 높이기 때문에 금융자산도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굉장히 61페이지에 리포터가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너무 깨알 같은 재미가 있어서요. 이건 좀 제가 길게 다음 주에 특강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2007년부터 이 리포트를 제작했는데 기준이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분들 400분을 대상으로 한 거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소장님은 부자신가요? <laughs>
금융자산 10억, 부동산이 전 많아서 저는 가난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 비율을 따지게 되면은 뭐 금액으로 따지게 되면 맞는 것 같긴 한데 부동산이 또 많으니까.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부자들이 평균 41세에 종잣돈을 확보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41세에 뭐 하셨어요?
41세에 열심히 다니는 회사원이었네요. 저 한국갤럽 연구원으로서 네, 거의 뭐 새벽에 출근해서 밤늦게 퇴근하는 야근과 휴일 근무를 즐기는 맹렬 연구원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부자랑은 참 거리가 먼 걸로 정리하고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남들이 보면 진짜 저는 진짜 뭐 진짜 그런 거 안 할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저는 죽도록 일만 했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 갑자기 생각나네요.
네, 네.
그 질병관리 그 공단 그분이죠.
질병관리본부.
네, 질병관리본부 예, 본부장님.
웬 공단입니까?
예, 본부장님.
<laughs> 정은경 본부장님.
예, 그분 그 예금이 예, 18억.
네. 아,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때 보니까 통장에 18억 있으시다고.
예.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생돈이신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투자는 전혀 모르시고 사신 거예요. 정말 열심히 사신 거죠. 예.
진짜 저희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예, 그분 진짜 제가 존경합니다.
네.
자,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그런 분도 18억 있으신 분도 그렇게 하루도 안 쉬고 열심히 나와서 브리핑도 하시고 염색도 못 하시고 일하시는데
예. 예. 네. 그러니까 되게 좀 추레해 보이시잖아요.
네.
그분 곱게 자라신 분이고, 왜냐면 예전 사진 제가 봤거든요.
아우, 다 모든 엘리트 코스를 다 밟아보신 분이죠.
예, 예. 집안도 그러니까 엄친아세요, 엄친아.
네.
그러니까 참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학교 다닐 때 그냥 공부 잘하는 전교 1등 언니들이 딱 그 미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 사진을 제가 연구원, 그러니까 학생 때 사진 봤는데 너무 파릇파릇 빛나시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열심히 삽시다.
예.
네.